우리 지금 믿기지 않겠지만 다 처음 본 사이예요.
믿기지 않겠지만 너!
믿기지 않겠지만 너! 잃어버린 언니를 찾은 것 같고요. 언니!
네, 이제 천천히 드세요. 천천히 드세요. 이제 이제 먹는 타이밍이니까 고생하셨으니까.
소맥 드실 분.
나 나 나 나 소맥.
마트야 근데 언니 술 취하면은 막 앵기는데 어떡해?
그럼 일로 오세요. 일로 오세요. 저한테 오세요. 저한테 오세요.
우리 언니예요.
야, 우리 먹다가 자리 좀 바꾸자. 어때 어때?
우리 같이 한잔 할까요?
아, 그래요? 아, 보자. 아,
배부르다.
다희는 오늘 어때? 여자들끼리 같이 합방한 거 처음 아니야?
제주도 방송 한 번 했었는데 언니들이랑 남자들이랑 같이 하면은 우결각 잡히고 뭐 이런 게 있잖아요.
아.
근데 여자들끼리 편안하게 그냥.
아. 야, 부럽다. 넌 우결각이 잡히는구나. 난 쌈 잡히거든. 아, 웃어줘서 고맙다.
공감이 돼서 그래요?
나는 내가 우결각 잡으려고 하는데 남자 새끼들 다 싫어하더라고.
스타님이랑 잡히지 않았어요?
농담으로 하신 거잖아요, 맞죠?
우리 지금 믿기지 않겠지만 다 처음 본 사이예요.
믿기지 않겠지만 너!
믿기지 않겠지만 너! 잃어버린 언니를 찾은 것 같고요. 언니! 언니! 잠시만요. 빨간한테 전화.
저희 방에서 몇천 개 쏘셨어요. 인스타 디엠 항상 보내시고.
와, 미친 새끼네. 어, 자기야 왜 전화했어? 나 탱글다이님이랑 노는 중이야. 술 마시고 있어. 왜 자기야?
진짜로?
아.
와, 나 존나 팬이라고 전해들었나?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진짜 존나 팬이에요.
아, 진짜요?
개쩐다.
어쩌라고.
코너 속의 코너. 해도 될까요? 해도 될까요? 자신의 사연을 얘기하고 그 사연에 맞는 노래를 불렀을 때 완전 인정. 그랬을 때 앞에 있는 소스를 드시면 되는데 만약에 한 명 이상 안 먹었다 하면 자기가 자작하시면 됩니다.
아, 오케이. 아, 재밌겠다. 재밌겠다.
혹시 저 아는 노래가 애니메이션 노래밖에 없는데 어떡해요?
어, 괜찮아요. 거기에
우리 작가님입니다.
거 남자친구가 있었어요. 제가 이제 스물두 살 때가 오십 킬로그램. 그때 이제 남자친구를 만났는데 그 남자친구를 만나기 전에 그냥 첫사랑이 엄청 많이 되었어요. 일 년 사귀었는데 본처가 있었고 내가 세컨이었어요.
어머!
이런.
아. 와.
뜯어버려.
그래서 그때부터 사랑을 믿지 않게 됐죠. 남자친구를 만났는데 그 남자친구한테 막대하고 이제 군대를 갔는데 남자친구가 이제 돈이 없는 걸 내가 앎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무시하고 오늘도 돈 없어? 이렇게 막 싸가지 없게 엄청 많이 했어요. 그 애한테 이제 뭐 상처를 되게 많이 줬는데 그 남자애가 상껏 휴가를 나와가지고 이제 이 노래를 불러주면서 되게 울었는데 그때 나 뭐야 갑자기 감성팔이를 해.
그 노래가 뭔데요?
어머.
했는데 지금까지도 제 가슴에 지금 당장 그 남자가 나한테 결혼하자고 하면 결혼하고 싶을 정도로 어느 정도까지였냐면 커플링을 변기통에 버렸는데도
미안하구나.
뭐? 어머!
앞에서 내가 너 이 정도로 안 사랑해. 다. 그 정도로 진짜 못된 애였는데 그걸 집으면서 그래도 난 너 사랑해. 이런 애였는데 그 남자가 저한테 불러줬던 노래입니다.
없어.
시작해, 시작해.
아, 나 이미 했어, 감정이. 나 지금 그 남자야.
이게 원래 때린 놈은
아, 지금 남자야? 어, 뭐지 이거?
예쁜 목걸이 사주고 싶지만 주머니에 넣을 손에 잡히는 게 없는데 줄 수 있는 게 이 노래밖에 없다.
설마 에코 없어요?
가진 거라고 이 목소리밖에 없다. 그래도 불러본다. 네가 받아주길 바라본다. 자, 여기까지.
아,
야! 다음 사연은 토마토 가겠습니다.
언니 때문에 감정이 너무 올라가지고 울 것 같아가지고.
어, 괜찮아. 괜찮아. 울어도 돼.
울어라, 울어라, 울어라.
울어라, 울어라.
뭐야? 뭐야, 뭐야? 뭐야, 뭐야, 뭐야?
괜찮아. 포장마차는 다 울어.
울면 말을 돼요.
기다려줄게.
그럼 오디오 비잖아요.
아, 괜찮아.
괜찮아요. 노래방이나 했는데.
랄랄 언니가 채워줄 거야.
아, <laughs> 잘한다. 미친 것 같아.
제가 스무 살 되자마자 방송을 시작했잖아요. 그래서 사회생활이 처음이다 보니까 되게 실수를 많이 했어요. 그러니까 실수라기보단 잘못을 많이 했죠. 막 방송에서 거짓말 안 치면 그냥 넘어갈 걸 막 거짓말 쳐서 막 사건 키우고 막 잘못을 <laughs> 아 잠깐 미안해.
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
어찌저찌 거짓말 사건 때 복구해서 이만큼 다시 겨우 올라갔는데 제가 막 공개 연애했잖아요. 그래서 연애했다고 떠나는 팬들은 괜찮았어요. 또 그런 거 이해하는데 약간 좀 남친 있는 게 죄인 것 마냥 남친 생겼다고 막 죽어버려 막 이런 악플을 받는 비제이 막 이러고 기사도 뜬 적이 있을 정도로 그래가지고 그때 이후로 약간 좀 막 남자에 대한 좀 관심도 조금 끊어지고 어.
음, 음. 아, 와, 울컥울컥 한다. 이거 공감 안 되지만.
아니 왜 <laughs> 여튼 그 떠나는 것까진 괜찮은데 그냥 애초에 막 죽어? 막 이런 식으로 성희롱? 막 이런 식으로 욕을 하니까 그래서 저는 이해가 안 됐던 거죠. 그래서 받았던 상처들을 이 노래를 듣고 되게 많이 막 했어요.
어.
와.
아, 이거는.
<laughs> 나의 사춘기에게.
제목 뭐죠?
어, 나 이 노래 아는데?
이 노래 진짜
아,
나 이 노래 아는데?
좋아요.
아, 이 노래 알지.
제목.
한때 내가 이 세상에 사라지길 바랬어.
가사가 뭐죠?
차라리 내가 사라지면 마음이 편할까. 사랑받을 수 없었던 내가 너무나 싫어서 시간이 약이라는 말이 내게 정말 맞더라고. 아름다운 아름다운 그 기억이 난 탓해. 내 모습은 그런 게 아닌데 자꾸만 떠나가 어떡해.
아니, 아니, 아니.
어쩌면 그 고단한 내 딛고서라도 짧게 빛을 내볼까. 날 찾아들어. 아, 감사합니다.
오케이! 여기까지, 여기까지!
아, 나 콧물 나와.
삼식님 별풍선 삼천 개를.
아니, 잠깐만요. 시아 지금 엄청 못생겼거든요, 지금.
나 거울 좀 보고 와도 돼요?
어.
아니, 나 깜짝 나보다 더 울게.
마음이 편할까?
다희, 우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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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희 얘기해볼까?
그거지.
어, 뭐야, 왜 이렇게 많이 울었어?
왜냐면은 제가 너무 방송하다가 하루하루 치면서 살다 보니까 엄마 아빠를 좀 신경을 많이 못 썼거든요.
음.
아빠가 아픈 거는 대체적으로 알고는 있었어요. 근데 이제 오빠 결혼식에서 오랜만에 아빠를 봤는데 아빠가 엄청 작아져 있는 거예요. 머리가 다 빠져 있고. 그래서 아빠한테 아빠 뭐 몸 괜찮지? 이랬는데 아빠가 아, 당연히 너무 괜찮대요. 근데 이제 작은 고모가 옆에서 너 너네 아빠 대장암 삼킨 것도 몰랐냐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진짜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게. 근데 아빠가 십일월 일일에 이제 수술을 들어가는데 이제 겨-, 오빠 결혼식만 보고 수술을 들어가기로 한 거예요. 그 아픈 몸 이끌고. 그래서 아빠가 거기서 몸이 안 좋으니까 결혼식 음식도 못 먹고 막 이러는데 너무 눈물이 막 나는 거예요, 결혼식. 그래가지고 아빠 생각이 많이 나가지고 아 막 되게 막 미안한 거야 아빠한테도. 아 막 괜히 막 너무 능력 없는 딸 때문에 막,
에이, 뭐 또 자책을 해.
막 지금은 진짜 진짜 좀 가족을 위해서 살고 있는 것 같은데 지금은 진짜 날 사랑하는 법도 잊었고 그러니까 너무 힘들더라고요.
오늘 처음 만나는 거지만 너가 정말 힘들 때 도움이 될 수 있는 사람이 내가 되고 싶어.
어, 나도 나도 그
맞아.
돈이든 뭐든 나 그 정도 돼요.
와. 드라마 보는 줄 알았어. 나 그 정도래요.
그 정도 돼요. 저 한 번만 믿어요.
<laughs> 자우림의 스물다섯, 스물하나? 지지는 계절에 꽃이 아름다운 것 지금처럼 사무치게 알지 못해
와.
영원할 줄 알았던 스물다섯
스물다섯, 스물하나.
어, 나 처음 듣는데 너무 슬프다 이거.
우, 영원할 줄 알았던 지난 날의 너와 나.
자, 오케이, 여기까지.
저 스무 살 때 방송 처음 시작했을 때 막 저희 엄마도 암 치료받느라 막 방송하고 막 병원 갔다가 다시 방송하고 막 그랬었는데 저는 심지어 같이 살고 있는데도 엄마가 그렇게 힘들어하는 줄 모르고 나는 내 방송에 예민해 하느라 엄마한테 괜히 짜증내고 화내고 막 그랬던 게 너무 후회돼서.
몸마면
나는 여행 되게 좋아하고 많이 돌아다니잖아요. 되게 집을 많이 떠나 있었어. 스물일곱 살 때 갑자기 엄마 검사를 받고 왔다는데 결과 나오면 전화 줄게 하고 전화가 안 오는 거야. 아침 일곱 시에 일어나질 않는 사람인데 갑자기 눈이 딱 떠가지고 엄마 그거 괜찮나? 엄마 그거 어떻게 됐어? 결과 나왔어 했더니 어?
어, 괜찮아. 그런데 안 괜찮은 게 너무 느껴지는 거야. 내 탓 같고 막 왜 내가 이렇게 될 때까지 몰랐지? 그 마음을 알아서 얼마 전에 엄마랑 캠핑 갔다 왔거든요. 가는 길에 제가 막 디제이 믹스 틀어주고 그랬더니 <laughs> 그래도 엄마는 아 나는 요즘 이런 노래가 좋다 하면서 When We Disco를 나는 이거를 부르지는 못하고 춤만 춰볼게요.
아.
와!
와! 와!
와!
와! 와! 와! 와! 미쳤다, 씨발. 넷이서 이렇게 우는데도 눈물 한 방울 안, 안 흘리는 년.
아니 너무 슬프고 마음 아픈, 저는 이런 마음 아픈 걸 너무 많이 느꼈어요. 저 같은 경우도 우울증을 많이 겪었었고 정말 나라까지 가서 죽고 싶을 때가 많았어요. 이 생각까지 했어. 내가 지금 여기서 위에서 떨어지잖아? 죽는 건 쉽지. 그냥 죽는다 쳐. 근데 이 시체를 누가 운반할까라는 생각을 했어.
음,
그걸 내가 나누지 않았어. 내 고민이나 이런 걸 아무한테도 나누지 않고 그러고 나서 이제 한국에 왔어요. 사실. 그래가지고 이제 다 포기하고 시작한 게 아프리카입니다. 사람들이 물어봐요. 이렇게 잘 되면 어떤 느낌이냐. 근데 되게 허무하고 허탈해요. 예. 내가 잘 되려고 했을 때 쓰리잡 포잡하고 막 많은 일을 하려고 했을 때는 정말 힘들고 막 죽고 싶을 만큼, 내가 지금 죽어도 아무도 모를 만큼. 근데 가만히 있는데 막, 막 관심을 막 주는 거야. 막 돈도 막 그냥 들어오고 있잖아. 근데 저는 생각한 게 뭐냐면 내가 다 모든 걸 내려놓을 때, 내가 다른 사람한테 좀 나눌 수 있을 때 이런 기회를 주는구나라는 생각을 했어요.
맞아.
다른 사람에게 나누라고.
나는 언제야?
음. 음, 아직 멀었어요.
음.
그래서, <laughs> 그래서 저는 이제 이십구 점 구사로 있기 때문에 뭐 하루에도 삼십 번씩 부릅니다. 서른쯤에. 그 여자 키로에다가 그 서른쯤에.
이미 날라리는 해탈을 한 거야, 이미. 다 겪어보고 이겨낸 거야.
그 멀어져 가는 작기만 한 내 기억 속에 무얼 채워 살고 있는지.
와!
계절은 다시 돌아오지만 떠나간 내 사랑은 어디에,
와.
내가 떠나온 것도 아닌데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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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
맞아.
조금씩 잊혀져만
씨, 존나 귀여워.
존나 콩콩 대고 있어.
아니 불러줘요 언니.
아,
자, 제가 감히 마지막으로 인순이 아버지 이 노래
아 불러줘.
아유.
끝으로 깔끔하게 딱 방종하는 걸 어때요?
아, 좋아요, 좋아요.
여러분들 인정? 인정?
아니 나 이제 수영이야
인정, 인정.
아니야, 너
불러줘.
아, 조용히 하세요.
꺼져 새끼야.
방조하지 마 이제 수영이.
방, 방, 방세.
네.
가까이에 있어도 다가서지 못했다. 제발 내 얘기를 들어주세요.
여기 부분이 제일 힘들어요. 서로
자, 여기서 만수포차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만수포차 탱글다희, 랄랄, 박시아, 토마토였습니다.
아파했어.
안녕!